매서운 겨울바람이 바다를 휘어감으면 반가운 손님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흑산 앞바다의 터줏대감, 참홍어인데요.
이게 그 유명한 흑산도홍어입니다. 흑산도 참홍어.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무렵부터 제맛을 내는 참홍어. 연중 즐겨 먹는 별미라고는 하지만 살이 통통하게 오른 지금이 참맛을 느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많이 잡히는 시기고 또 맛도 가장 맛있을 때.
홍어 삼합부터 홍어 애꾸까지 특유의 맛과 식감은 따라올 자가 없는데요. 전라도를 대표하는 별미를 넘어 이제는 팔도의 미식가들을 유혹하고 있죠. 올해도 어김없이 우리 바다를 찾은 홍어 중의 홍어, 흑산도 참홍어를 만나봅니다. 산과 바다가 푸르다 못해 검게 보인다 해 이름 붙여진 흑산도. 기암괴석과 숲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섬인데요. 수려한 자연경관으로도 잘 알려져 있지만 뭐니뭐니 해도 흑산도를 대표하는 명물은 참홍어입니다.
그러니까 참홍어는 찬물을 좋아하는 냉수성 어종이라서 그 황해의 냉수계에 분포하면서 겨울에 이 냉수계가 확장이 돼서 밑으로 내려오면 홍어도 같이 따라와서 흑산도 주변에 머물면서 산란을 합니다. 봄까지. 그리고 봄이 되면 이 이제 차가운 물이 줄어들잖아요. 주변 머리가 다 따뜻해지니까. 그러면 대청도 쪽 그 주변 서항의 중앙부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 분포 서식합니다.
먼 바다에 살던 홍어들은 바다 수온이 내려가는 겨울이 되면 흑산도 주변으로 몰려드는데요. 덕분에 흑산도 어민들은 봄이 오기 전까지 홍어잡이로 분주한 시간을 보냅니다.
예전에 홍어 저 흑산홍어 많이 잡을 때 이쪽 홍도 남서쪽, 태도, 태도 서쪽 이쪽으로 주 어장이 형성이 됐었죠.
참홍어는 안강망, 저인망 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잡을 수 있지만 흑산도에서는 주로 먹이를 끼우지 않은 민낚시를 이용한 연승으로 어획합니다. 민낚시를 여러 개 매달은 줄을 참홍어가 지나는 길목에 깔아놓았다가 물 위로 올려 걷어들이는 방법인데요. 낚싯바늘에 홍어가 줄지어 올라올 때면 어민들은 절로 흥이 납니다.
입질이 나오면 기분 좋아버리지. 하나씩 잡으려고 잠 못 자고 거의 심이 있는데 기분 좋아버리지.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홍어는 총 열한 종. 이 중 흑산도에서 잡히는 홍어의 정식 명칭은 참홍어입니다.
십이 킬로그램 최상품입니다.
홍어라는 이름을 간재미에게 빼앗기는 바람에 참홍어라 불리게 됐죠.
옛날에는 홍어를 우리가 학술적으로 눈가오리라고 불렀습니다. 그랬는데 우리 일반인들이 홍어라고 불리니까 너무 괴리감이죠. 눈가오리와 홍어는. 그래서 그것을 명명을 명칭하는데 우리 이미 홍어라는 그 간재미를 홍어라고 불리는 그 학술적 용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홍어로 다시 할 수는 없고 거기가 진짜라는 참자를 붙여서 참홍어, 진짜 너가 홍어다. 그래서 참홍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이제 명명하게 되었죠.
보통 한 번 조업에 나서면 삼 일 밤낮을 꼬박 바다에서 보내는 어민들. 하지만 요즘은 기상 상황이 좋지 않아 바다에서 머무는 시간이 짧아졌습니다.
작업은 저희들이 그 기상이 워낙 요즘 날씨가 안 좋다 보니까 하루 길어야 이틀밖에 못 해요, 바다에 나가서. 그러다 보니까 잠을 안 자고 가서 해서 들어오고 이러죠.
어둠이 짙게 깔린 흑산도의 새벽. 조업을 마친 어선들은 경매를 위해 흑산항으로 돌아옵니다. 다행히 올해는 사나운 칼바람을 뚫고 풍어 소식이 연달아 들려오는데요. 어획량이 많아 어민들도 겨울바다와 맞서 싸우는 일이 즐겁기만 합니다.
어획량이 지금 엄청 많이 나갔고 한번 가면은 뭐 이 톤씩, 이 톤씩 잡고 뭐 보통 이 톤 뭐 나가기만 하면 고기가 있네요. <laughs>
다른 생선들에 비해 월등히 비싼 몸값을 자랑하는 탓에 흑산도 주민들에게조차 쉽게 먹기 부담스러운 존재였던 참홍어. 더불어 흑산홍어는 비싸다라는 인식 때문에 소비도 어획량만큼 늘지 않았죠.
옛날에는 이것이 한 마리에 백만 원, 육십만 원, 칠십만 원까지 나갔어요. 올해도 초참에는 육십만 원까지 나갔는데 지금은 저렴하고 많이 나서요. 많이 나서 싸요.
이렇게 어획량이 늘어난 것은 자원 회복을 위해 힘쓴 어민들 덕분인데요. 일정 크기 이하의 홍어는 잡지 않고 금어기를 지키는 등 각별한 노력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아주 적은 것도 잡았는데 지금은 이제 금지 체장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지 체장 이하는 안 잡고, 그다음에 또 산란기 동안에는 보통 생물이 산란기 때 스트레스를 받아버리면 산란을 잘 안 하거나 뭐 좀 힘겨하거나 그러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산란할 수 있, 할 때에 얘를 좀 보호를 해서 편안히 잘 많은 양을 산란할 수 있게, 그래서 금어 조치를 한다거나 이런 것을 어민과 협력해서 지금 계속 수종 보완해 가면서 이제 하고 있거든요.
품질 관리를 위해 홍어의 이력이 담긴 바코드도 도입했는데요. 바코드를 통해 무게와 위판 날짜, 홍어를 잡은 사람의 이름까지 알 수 있습니다. 흑산 홍어만이 가지는 인식표 덕분에 소비자들도 참홍어를 더욱 믿고 살 수 있게 됐죠.
어, 키로, 키로하고 성별 자체가 다 구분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보면은 바코드가 안 붙어 있는 홍어가 있습니다. 저는 똑같은 흑산도 홍어지만은 회로서 드실 수 없는 홍어는 바코드를 부착을 않습니다. 그러니까 또 너무나 작은 거, 좀, 좀, 적은 홍어 같은 경우도 바코드를 부착하지 않고요.
홍어는 암컷이 더 좋은 대접을 받습니다. 수컷보다 몸집이 크고 맛도 앞서기 때문인데요. 가격 또한 보통 세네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무리 엄지를 치켜세우는 흑산 홍어라고 하지만 수컷 홍어는 환영받지 못하는 찬밥 신세죠.
수치는 꼬리가 둘이 셋이 붙어 있잖아요. 꼬리하고 여기 생식기하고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그리고 암치는 꼬리하고 그냥 이렇게 꼬리 하나만 있고요.
순놈은 최고 커도 오 킬로그램 이상, 육 킬로그램 미만대. 예. 그렇죠. 암, 암놈은 제일 큰 게 특 일 번짜리가 뭐 팔 킬로그램 이상대로 형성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수컷 홍어의 생식기는 유난히 큰데다 가시까지 달려있어 어획과 동시에 어민들의 손에 잘리는 수모를 겪는데요. 만만한 게 홍어 거식이라는 속담도 바로 여기서 나온 말이죠.
홍어 암컷은 수컷보다는 연해요. 살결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그 뼈 같은 것도 연하고, 보통 홍, 홍어를 뼈를 완전히 발라서 먹는 것이 아니라 뼈채 먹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연한 것을 우리가 원하죠. 딱딱한 걸 씹는 것보다. 그래서 암컷을 더 이제 선호하게 되고, 그러니까 암컷이 비싸지고.
같은 홍어라도 부위별로 맛과 식감이 다른데요.
내장, 내장,
일 코, 이 날개, 삼 꼬리, 사 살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나름의 서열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홍어의 간인 애는 미식가들 사이에서 영순위로 꼽히는 별미입니다.
이것은 홍어 물코, 우리 말로 해서 물코, 물코라고 해서 홍어 코 부분. 여기는 날개살이라고 하거든요. 날개살. 이거 살 부분이 최고 많은데 여기 꼬리살이라고 하는데 아주 이건 육질이, 육질이 단단하니 맛이 좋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로. 이 간인데 홍어 일명 예라고 그러죠. 예가 근데 아가미살인데 보다시피 아가미살이 홍어 부분에서 최고 맛있는 살입니다.
어느 곳 하나 버릴 데가 없는 녀석, 홍어. 홍어의 껍질을 이용하여 묵을 만들어 먹기도 한답니다. 흔히 홍어하면 삭힌 홍어를 떠올리지만 흑산도에서는 삭히지 않은 신선한 홍어를 회로 즐깁니다.
흑산도 사람들은 홍어를 막 초장적져 먹은 그것이 최고라이. 그런데 도시 사람들은 자기 취미에 따라서 보면 대개 보면 삭혀서 이렇게 저기 삼합을 해 먹더라고. 그런데 흑산도 사람들은 이 홍해가 좋으니까 그냥 제맛을 느끼려고 바로 홍해만 초장적져 먹는 것이 최고 제맛이지. 최고 제맛 그것이.
하지만 삭힌 홍어의 쿰쿰하고도 톡 쏘는 매력을 빼놓을 수 없죠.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맛은 아니지만 이 특유의 맛을 잊지 못하고 찾는 이들이 많은데요. 특히 홍어와 돼지고기, 김치를 함께 먹는 홍어 삼합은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전국의 명물이 된 지 오래입니다.
이 홍어만 먹으면 코끝이 찡하고 냄새 나서 전, 저희 손님들이 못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돼지고기하고 김치하고 세 개 삼합을 딱 먹으면 너도 나도 아무나 먹을 수 있어. 그 홍어 냄새가 없어져 버려. 그런 김치 맛, 돼지고기 맛 같이 겸해서 먹으면은 홍어 냄새가 없어지면서 달콤한, 입에서 달콤한 맛이 나고 먹을 수 있거든요.
목포에서는 삭힌 홍어를 손질하고 남은 뼈와 홍어 애를 넣고 국을 끓여 먹습니다.
바로 삭힌 홍어의 진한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홍어 애국.
홍어는 절대 버릴 것이 없어. 꼴랑기 빼, 가운데 빼, 그 등 빼, 다 이렇게 여기다 연 거예요. 얘까지도 다 먹어야 되고, 또 껍질도 먹어야 되고, 이 육수 빼면 더 맛있고.
홍어 뼈를 우린 육수에 구수한 맛을 더해줄 된장과 버무린 무청, 고추씨를 넣어 간을 한 다음 주인공인 홍어애, 그리고 홍어 애국과 찰떡궁합이라는 보리순까지 듬뿍 넣어주면 겨울철 별미 홍어 애국이 완성됩니다.
거의 팍팍 올 때는 애국을 먹어야 몸에서 감기도 안 올리고 열이 나가고 충기도 없고 보양식이라서 보약 한 재 먹는 것보다 더 좋은 거예요, 이것이. 그래서 겨울에는 홍어, 홍어에다가 보리여서 홍어 애국 최고란 거야, 최고.
매서운 칼바람을 이기고 잔뜩 맛이 오른 겨울의 진미. 귀한 몸값을 자랑하는 흑산 참홍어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빼어난 생김새는 아니지만 어떤 생선과 견주어도 뒤지지 않는 별미 중의 별미. 이 겨울이 지나기 전 참홍어의 깊은 매력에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